국가예산 확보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예, 우리 바쁘신 가운데 함께해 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선 준비된 원고를 낭독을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예산이 확정되었습니다. 우리 도는 사상 최고액인 팔조 이천육백칠십오억 원의 국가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제가 취임했던 이천십사 년 우리 도 국가예산은 육조 원대에 막 진입한 해였습니다. 이후 오 년 만인 이천십구 년에 칠조 원대를 달성했고 불과 삼 년 만에 팔조 원 시대를 개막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도예산과 국가예산이 동시에 팔조 원 시대를 열게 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볼 것입니다. 전에 또한 전례에 없던 코로나십구 기록적인 폭우로 인한 수해, 경제적 불황 등 가장 어려운 시기였음에도 예상을 뛰어넘는 최대치의 예산을 확보하였으며 전년 대비 증가율에 있어서도 팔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여 최근 십 년 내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국방, 외교, 통일 등 지방과는 무관한 예산까지 포함한 정부 예산 증가율이 팔 점 구 퍼센트와 비교해 볼 때도 이천십삼 년을 제외하고는 도 예산 증가율이 정부 예산 증가율을 상회한 적이 없었던 점을 감안하면 정부 예산 증가율 팔 점 구 퍼센트에 육박하는 팔 점 칠 퍼센트 증가율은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이천십삼 년도는 정부 예산 증가율이 오 점 일 퍼센트, 도예산 증가율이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팔 점 칠 퍼센트의 증가율은 일시적 지원금 성격의 재난지원금 등을 제외한 수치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일시적 지원금까지 포함한다면 십 퍼센트에 가까운 예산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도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뤄낸 성과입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국가예산 확보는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올 한 해는 기후변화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하여 전북 경제를 생태문명 중심으로 재편하는 대전환의 씨앗을 준비해야 하는 때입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사회가 빠르게 비대면화되면서 우리 도의 사업을 설명하고 설득하는 기회를 마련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정부의 한국판 뉴딜 예산과 삼 차 재난지원금 처리를 둘러싼 여야 간의 대립도 또 하나의 난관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함께 힘을 모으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도와 시군은 한 단계 앞선 전략적 행보를 펼쳤습니다. 체계적인 예산 확보 로드맵을 수립하고 편성과 심의 단계마다 선제적인 행보를 펼쳤습니다. 긴밀한 소통과 신속한 대응으로 비대면 예산전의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또 제 역할에 집중하며 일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도는 컨트롤 타워로서 총괄지휘를 담당하고 시군은 사업별로 꼼꼼히 대응했습니다. 우리 도의 국회의원님들의 활약은 이번에도 눈부셨습니다. 국회의원님들께서는 중점 확보 대상 사업들이 반영되도록 정부와 국회를 오가며 힘을 실어 주셨습니다. 특히 한국탄소산업진흥원 운영, 국립공공의료대학원 설립, 이공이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총사업비 증액 등 주요 현안 고비마다 의원님들의 열정적인 도움으로 헤쳐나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더불어민주당 도당위원장 김성주 의원님을 비롯해서 오늘 함께해 주신 이원택 의원님, 이상직 의원님께 감사드리고 윤준병 의원님, 그리고 한병도 의원님, 안우영 의원님, 김수홍 의원님, 김윤덕 의원님, 이용호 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심영재 의원님 참석치 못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도의 유일한 예결소위 위원으로 활약해 주신 윤준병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농해수위 이개호 위원장님, 환노위의 송옥주 위원장님, 교통, 국토교통위 진선미 위원장님, 그리고 늘 큰 힘이 되어주시는 정운천 의원님, 양경숙 의원님 등 전북연고 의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전북 현안에 남다른 애정을 갖고 도와주신 박병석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님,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정성호 위원장님도 각별하게 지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박홍근 더불어민주당 예결위 간사님, 추경호 국민의힘 예결위 간사님, 유성근 더불어민주당 예결소위 위원님, 그리고 국민의힘 예결소위 위원으로서 전북 예산을 챙겨주신 박수영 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도민의 역량을 하나로 모아주신 지역 국회의원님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도의회와 시군의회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사실은 이 기록에는 안 했지만은 정세균 국회의원님의 보이지 않는 힘도, 어, 저희들한테는 큰 도움이 됐다는 말씀드리고요. 어, 이낙연 대표님, 그리고 홍남기 부총리님, 안일환 차관님, 또 안도걸 예산실장님의 힘도 엄청나게 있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그 밖에도 우리 도 향우로서 기재부의 예산실에 근무하는 분들의 도움도 엄청나게 컸다는 점 말씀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가예산은 코로나 일상을 극복하고 생태문명 대도약을 실현하기 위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우리 도는 새천년 생태문명을 선도하는 전북형 뉴딜 예산, 경제 체질을 개선하는 미래 혁신성장 산업 생태계 조성 예산, 농업의 미래 경쟁력을 높이는 스마트 농생명 산업 예산, 전북의 유산과 자존의식을 키우는 역사문화 재조명 예산, 글로벌 물류중심지로 도약하는 새만금 예산, 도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한 사회안전망 강화 예산 확보에 중점을 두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각 분야별 국가 예산의 주요 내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새천년 생태문명 시대를 선도할 전북형 뉴딜 사업입니다. 총 백삼십팔 건 오천사백칠십칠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먼저 디지털 뉴딜은 우리 도 특화산업인 농생명 전통문화와 아이티, 소프트웨어, 홀로그램 융합과 연계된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주요 사업은 스마트팜 시설 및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 구축, 한국문화원형 콘텐츠 체험 전시관 건립, 홀로그램 소재 부품 실증개발 지원센터 등입니다. 그린 뉴딜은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전기차, 수소차 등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등의 예산에서 성과를 거뒀습니다.
수상형 태양광 종합백화센터 구축, 해상풍력산업지원센터 구축, 중견 중소 전기차 관련 협업기반 구축, 친환경 전기 굴착기 보조지원 사업 등을 확보했습니다. 전북형 뉴딜을 통한 청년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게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미래형 전기차 청년 일자리 사업, 새만금 신재생에너지 인력양성센터 구축 사업 등을 반영했습니다. 둘째, 향후 대규모 예산 확보의 논리가 될 신규 사업 예산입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 한국탄소융합기술원이 한국탄소산업진흥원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산업인 탄소산업에 대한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정책 수립을 위한 지원 예산 삼백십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조선해양 설치 운송 인프라 구축, 군산항 칠부도 야적장 구축 사업으로 위기에 처한 우리 군산을 비롯한 지역 조선업의 사업 다각화가 가능해졌습니다. 금강지구 영농편의 증진, 효소 기반 농생명 신소재 상용화 지원, 장류 기능성 규명 플랫폼 구축 사업 등을 통해서 농생명산업 발전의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세계 서예 비엔날레 전용관 건립, 전라유학진흥원 건립, 전북문화재연구센터 건립으로 전북의 역사와 문화를 재조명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새만금 산업단지 기업성장센터 건립, 이공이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대회 개최 지원 등 새만금 투자 활성화와 세계 잼버리 준비를 차질 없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호남고속도로 삼리 아이씨와 김제 아이씨 간 확장 및 주요 국도 개선을 통해 도민의 교통 편의와 지역 간 접근성을 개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립공공의료대학원 설립 십일억 구천만 원, 장애인 고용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립 십억 이천만 원, 전북권역 재활병원 건립 오억 원 등을 통해서 공공보건의료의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지를 확충하게 되었다는 말씀드립니다. 이를 포함하여 신규 사업 예산으로 총 삼백오십이 건 사천구백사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와 같은 신규 사업들은 앞으로 삼조 구천사십칠억 원 규모의 국가예산 확보에 밑거름이 될 것으로 매우 의미가 크다 할 것입니다. 셋째, 도정 역점 시책 관련 예산입니다. 과학전북의 기반이 될 융복합 미래 신산업은 칠천백십삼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군산 강소 연구개발 특구 육성, 친환경 자동차 규제자유 특구, 홀로그램 소재부품 실증개발 지원센터, 탄소 융복합산업 규제자유 특구 육성의 사업 등입니다.
삼락농정 기반의 농생명 산업에는 일조 삼천사백육십팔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조성, 스마트팜 혁신밸리 조성, 에코프로바이오틱스 적용 축사환경 개선 사업 등입니다. 전북의 역사문화 재조명을 통한 여행체험지 일 번 구축에는 이천삼백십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동학농민혁명 부안 백산성지 조성 및 세계 시민혁명의 전당 건립, K필름 제작 기반 및 영상산업 허브 구축, 출판산업 복합클러스터 조성 등을 힘차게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서도로 개통과 에스케이 등 대기업 투자로 대도약의 계기를 마련한 새만금 관련 예산은 일조 삼천백육십사억 원입니다. 특히 글로벌 경제중심지 새만금의 뼈대가 될 트라이포트인 새만금 국제공항 백이십억 원, 신항만 칠백사십사억 원, 새만금 남북도로 이천삼백삼십억 원 등 물류체계 완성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새만금 산업단지 임대용지 조성 백육십팔억 원, 새만금 기업성장센터 건립 이억 구천만 원 등 새만금을 살찌울 내실 있는 사업 예산도 마련했습니다. 다음으로 지역 간 접근성을 높이고 거주 공간에는 활기를 더하는 기반시설 구축 사업에 일조 칠백육십삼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주요 국도사업 천백오십팔억 원, 전주 탄소 국가산단 진입도로 건설 삼십삼억 원 등 교통 물류체계를 조성하고 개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 지리산 친환경 전기열차 도입 등으로 지역의 문화재생, 경제재생까지 꼼꼼히 챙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과 환경복지 예산입니다. 총 삼조 오천팔백오십삼억 원을 확보하여 다양한 재난으로부터 도민을 보호하고 더욱 두터운 사회 안전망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재난대응 조기경보 시스템 구축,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 재해위험지구 저수지 정비 사업 등으로 기후위기로 인한 재난별 대비 시스템을 구축할 것입니다. 동부권 공립요양병원 치매기능 보강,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군산, 남원, 진안 가족센터 건립 등을 확보해 의료와 돌봄 걱정 없는 전북을 만들어 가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최근 들어 바이러스의 위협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비교적 상황이 안정적이었던 우리 도 역시 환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또 고병원성 조류독감이 발생해서 상황이 더욱 엄중해졌습니다.
감염 위기와 함께 경제 위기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전주 등 사 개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으로 지역 경제가 다시 얼어붙고 있습니다. 정부의 역할, 특히 지역민의 곁에 있는 지방정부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 도는 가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활용해 감염 확산을 차단하겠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민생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가 예산과 도예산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재정정책을 추진하여 당면한 위기를 해결하고 전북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온 힘을 쏟겠습니다. 꼼꼼하고 효율적인 집행으로 매우 시급하고 꼭 필요한 곳에 예산을 투입하겠습니다. 위기에 처한 도민 여러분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낮은 곳까지 살피며 도민의 삶을 보듬고 가장 먼저 앞으로 나아가 시대를 조망하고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또한 올해 예산 확보 과정에서 미흡했던 점은 치열하게 성찰하고 다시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회의원들의